네, 안녕하세요. 성난트럭커입니다. 아, 오늘은 이거 한국 타이어 이거 프리미엄 새로 나온 거라고 그러는데, 여기가 여기 씹어먹고 있는데 타이어가 이거 왜 그러는지 아시는 분? 아, 나 환장하겠네 진짜. 한국 타이어. 어? 4개 295에 80에 220, 22.5인데 이거 한국 타이어 새로 나온 타이어라고 해서 간지는 한 2달 정도 됐는데 타이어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. 이게 타이어가 왜 여기가 이렇게 되는지 환장하겠네. 어? 어? 아, 네, 진짜 씨. 미쉐린 꽂으려다가 한국 타이어 꽂았는데, 어? 이거 타이어 왜 그런지 아시는 분 있나요? 아, 환장하겠네.